충북도가 올해 상반기에 백오십칠 건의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사천육백구십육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주요 선정 사업은 이차 전지 소재부품 시험평가센터 구십육억 원과 스마트시티 챌린지 백십오억 원, 산업환경 개선지원센터 구십육억 원 등입니다. 도는 하반기에도 올해 일월 신설한 뉴딜 공모팀을 중심으로 대규모 국가사업과 도민 생활기반 개선 효과가 큰 사업들의 대응 전략을 수립해 공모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방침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한 충북도의 지역균형 뉴딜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수립된 충북형 뉴딜 사업은 당초 백오십칠 개 과제에서 신규 사업을 추가 발굴해 백팔십이 개 과제에 십일조 원 투자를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이에 도는 현재까지 올해 투자 계획 대비 구십일 점 일 퍼센트인 일조 팔천억 원을 확보해 뉴딜 사업 성공의 최우선 과제인 재원을 순조롭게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과학기술의 핵심 기반인 방사광 가속기를 유치하고 올해 소부장 특화단지와 그린수소산업 규제자유특구 지정 등 뉴딜 사업의 안정적인 추진 동력을 마련했습니다. 도는 앞으로 국비 추가 확보와 공모 사업을 통해 충북형 뉴딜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시종 지사가 온라인 확대 간부회의에서 수도권발 사 차 대유행과 관련해 선제적 조치를 주문했습니다. 이 지사는 수도권과 인접한 충북도 안심할 수 없다며 확산세를 초기에 차단할 수 있도록 선제 대응을 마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어 지난 팔 일 열린 K배터리 발전전략 보고대회와 관련해 충북은 K배터리의 핵심 거점이 될 모든 요건을 갖췄다며 이차 전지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역량을 모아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 밖에도 충북이 K바이오 랩허브 공모에서 고배를 마셨지만 오송이 그리는 바이오의 청사진은 계속돼야 한다며 바이오 산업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충북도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일자리 창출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오는 이십육 일까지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예비사회적 기업을 사회적 기업으로 육성하고 자생력을 확보해 취약계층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유급 근로자를 일 인 이상 고용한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은 신규 근로자 채용 시 일 인당 이백만 육천 원의 삼십에서 구십 퍼센트 범위에서 인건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충북도가 미세먼지 걱정 없는 충북을 만들기 위해 대기환경관리 시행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대기환경관리 시행계획은 환경부 장관이 수립한 대기환경관리 기본계획을 시행하기 위해 수립하는 세부계획입니다. 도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대기환경 목표 농도를 달성하기 위해 배출시설 관리와 도로 이동오염원 관리, 생활오염 관리 등 다섯 개 분야 마흔네 개의 저감 대책을 시행계획에 반영했습니다. 이를 위해 일조 팔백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분야별 과제를 차질 없이 추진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관절 건강에 좋지 않은 노인들을 위해 경로당에 입식 테이블과 의자를 지원합니다. 시범사업으로 마흔두 개 경로당에 지원한 결과 반응이 좋아 내년부터는 단계적으로 지역 내 모든 경로당에 입식 테이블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영동군이 군내 모든 여성 청소년에게 생리용품을 지원합니다. 군은 형편이 어려운 여성 청소년만 대상이었던 생리용품 지원 사업을 오는 시월부터는 열한 살 이상 열여덟 살 미만의 모든 청소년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단양군이 오는 십육일에서 십팔일, 이십삼일에서 이십오일에 단양 다누리센터 광장에서 단양 황토마늘 직거래 장터를 엽니다. 칠십 개 농가가 참여하는 이번 직거래 장터에서는 총 육십구 톤의 마늘이 판매되며 소비자들은 행사 기간 현장 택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은군 보건소가 군내 공공실버주택 입주민을 찾아가는 치매 프로그램 기억모아 기억 튼튼 학교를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오는 시월 오일까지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운영하며 신체 활동 증진을 돕기 위한 체조와 미술교실이 진행됩니다.